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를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 마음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부모님과 나와의 관계, 부부의 관계, 또는 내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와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관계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의도대로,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어 주신 의도대로 만들어가고, 이때 만들어간다는 얘기는 연합해간다, 그 얘기예요. 낙담은 나팔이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레브라고 하는 단어의 합성어예요. 낙담을 가지고 있는 마음, 그 마음은 하나님이 원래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져 있는 원래의 상태, 그 상태가 무너지고 넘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느헤미야 6장 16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낙담하다, 떨어지다, 그런 뜻이 있어요. 여호수아 6장 5절 함께 봉독합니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무너져 내린다, 그런 뜻이 있어요. 레위기 26장 7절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아멘. 나팔이란 단어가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러면 이런 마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여호수아 1장에 보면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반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낙담이라는 것은 스스로 무너진 거예요. 그 무너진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옆에 분에게 이렇게 얼굴 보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까 소망이 넘칩니다. 이 새벽에 이런 소리 듣는 데는 교회밖에 없어요.
내가 무너졌어요. 근데 결국은 이 모습을 보니까 내 생각과 감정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께 있는 것이 나에게 들어오면 보여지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나팔이라고 하는 뜻은 생명줄 또는 탯줄에서 떨어진다, 그런 뜻이 있어요. 두 번째는 말에서 떨어지다. 세 번째는 구덩이에 빠지다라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어린아이들, 우리가 어린아이들 키워가면 때로는 아이들이 이제 말도 할 줄 알고 자기 생각과 의지가 생기면은 그 아이가 원하는 대로 부모가 다 들어주진 않아요. 아이가 놀고 싶어하고 자기가 가고 싶어하고, 그런데 그 아이들은 모든 게 신기해요. 그러니 자기의 생각과 감정이 오는 대로 움직이고 거기서 놀고 그래요. 그럴 때 부모들은 다 그렇게 노는 게 아니라 지저분한 데서 더러운 데서 놀고 먹지 못하게 해줘요. 그 아이는 그걸 아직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끊을 뿐만 아니라 믿음의 생활, 믿음의 생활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영적인 생활이에요. 이런 것에서 벗어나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 그런 곳에 구덩이에 빠져 있다. 이것이 생명줄, 하나님과 나와 연결되어 있는 그 생명줄을 끊어버리고 믿음의 생활에서 떨어져 나가서 자기의 생각과 감정에 빠져 있는 것이 구덩이에 빠져 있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낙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생각해야 돼요. 어떤 상황이 되어지든지 간에 그 상황 상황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성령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가 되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예수님이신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 오늘 여러분과 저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통해 나에게 오신 예수님, 일방적으로 나에게 오셔서 낙담하고 삐져 있고 그래도 나에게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나하고 함께 있어 주신단 말이요. 나가 그것을 느꼈다 못 느꼈다 그렇게 말하는 것뿐이지, 나와 항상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그럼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해주셨느냐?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말씀하신 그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그것을 내가 뭔가 행동을 잘하면 계신 것 같고 행동을 잘못하면 안 계신 것 같고, 이게 율법주의예요. 주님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나와 함께 하세요. 다만 내가 죄를 짓고 하나님의 원하지 않는 그 일을 할 때는 침묵하고 계실 뿐이에요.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십자가를 자꾸 얘기하세요. 왜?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보혈을 흘렸어요. 왜 흘렸어요? 나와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 죽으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어요. 그러니 그 십자가는 나에게 고통이 아니라, 그 볼 때는 고통이지만, 그 고통처럼 보여지지만 그 십자가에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 생명이 내 안에, 이 생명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가 보여지고 들려지고 말하는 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달라지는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믿어지면은요, 내 마음이 천국이에요. 내가 그 천국이 내 마음에 가득하니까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천국이 이런 것이구나. 우리의 오감이 기쁘고 즐겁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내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는데 마치 그것이 꿀송이와 같이 달아지는 현상이 생겨요. 내 입이 달아져요. 보는 게 선한 걸 봐요. 듣는 것이 아름다운 소식이 들려요. 그러면 그것이 천국이요. 성경은 여러분, 내 생각을 가지고 내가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성실하게 사는 거 필요해요. 그런데 그것이 내가, 내가, 내가 하려고 하면은 그 마음에 부대끼며 염려가 생기고 근심이 생겨요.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우리의 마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되져요? 강해져요. 담대해져요. 그것은 힘이 항상 모든 사람에게 힘으로만 대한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부드러운 것이 강해요. 때로는 단단하게 단호하게 결정을 내릴 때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의 분별력이 말씀을 통해 내 생각이 말씀의 검으로 잘라지고 도려내지고 수술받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작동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 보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행하시는 것이 나에게 경험이 되어지고 그것이 보이는 거예요. 아니, 저 수많은 이방의 대적들이 둘러싸여 있어요. 게하시의 눈을 열어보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환상, 우리의 모든 것들, 그리고 내가 실제로 손으로 만져지는 오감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그렇게 경험되어지는 내가 내 앞에 다른 이도 그렇게 경험되어질 때에 그 사람에 대한 존경과 존엄이 말로 하지 않아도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리고 그런 천국의 생활들이 나를 통해 흘러갑니다. 그래서 항상 매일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면 그 즉시 영혼육이 부활하여 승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내 자리가 있다 말이요. 이것이 믿겨지고 성경의 말씀이 하나하나 믿겨져서 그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저의 삶의 지경이 넓혀지고 더 넓혀진 그 모습이 나의 땅끝이 넓혀지고 나하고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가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덕이 영향력이 흘러가는 겁니다. 낙심할 일이 많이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낙심할 일이 왜 있을까? 각자가 살아온 삶의 환경이 다르다 보니 우리가 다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부부들도 살아가는 원리들은 다 고만고만 비슷해 보여도 그 내면의 생각들은 다 달라요. 틀리다가 아니라 달라요. 우리가 코, 입, 눈 이렇게 말할 때는 다 같이 그렇게 있어요. 그러나 자세히 보면 달라요. 제 귀도 균형 밝게 똑같이 있는 게 아니라 한쪽이 조금 밑으로 처졌어.
아니, 나는 안경을 쓰면 왜 이렇게 이 안경 이 대가 분명히 처음에는 두 개가 똑같이 땅에 바닥에 닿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한쪽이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 있어요. 나중에 안경사에게 여쭤보니까 이게 누구나가 다 똑같이 균형 잡혀서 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높이가 차이가 있대. 우리의 얼굴도 자세히 보면 다 그래요. 일란성 쌍둥이도 이렇게 보면 어딘가 조금은 다르게 있어요. 외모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내면도 마찬가지요. 내가 경험하고 만지고 살아온 삶의 자리가 사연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내가 느껴지고 그래서 생각해지고 내가 보고 그래서 생각되어지고 생각이 지나간 감정들이 다 다른 거예요. 이렇게 다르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내 생각만이 옳고 내 생각만이 가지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오늘 말씀 단어 낙담하는 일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 낙담하는 일이 많이 있어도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십자가를 바라보라. 옆에 분에 그럽시다. 얼마나 힘들면 아멘이 안 나옵니까? 그러세요. 예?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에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들려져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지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지면 그 말씀 때문에 내 생각이 꺾여지고 내 생각을 제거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 생각에 부대끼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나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의도적으로 선언하고 고백하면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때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나와 동행해 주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사무엘상 17장 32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며 골리앗 때문에 낙담하지 말 것이며 내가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다. 그리고 돌멩이 세 개를 주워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게는 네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무기가 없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 내게 있다 말이요. 그 하나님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골리앗도 크게 보이지 않아요. 심리적으로 보니까 골리앗이 어떻게 보여요? 아주 형편없는 볼볼일 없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제가 그래도 지금은 이래도 한때는 선수 생활을 했어요. 근데 선수 생활을 할 때에 상대방이 별거 아니야 그러면 게임을 할 때에 별거 아닌 사람들과 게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이 야, 역사를 보고 이러면 대단히 강팀이야 그러면 내가 마음이 쫄려요. 그리고 플레이가 원하고 연습한 대로 잘 안 나와요. 그러니 내 마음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이렇게 선언만 해도 보이는 내 앞에 큰 문제가, 나에게는 중과 부족의 어려운 일들이 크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해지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기게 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안에 하겠다 안 하겠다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도 가만히 보면 뭐 별의별 이유를 대고 원인을 대지만 딱 두 개는 마음은 하겠다 안 하겠다가 내 의지가 먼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골리앗 때문에 낙담하는 이스라엘 군대와 낙담하지 말라는 다윗의 차이는 단 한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생명줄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으로 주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받고 나아가는 삶이 하나님과 연합되는 삶이요, 낙담을 이기는 것이요, 원망과 실기와 불평과 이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